커피는 맥. 저번 주에는 사나고님의 치킨 광고 영상이 올라왔었다. 정말 맛있어 보이고 먹고 싶은데 직업병인지 치킨에만 집중할 수 없었다. 접시 밑에 모자이크 tile이 너무, 진짜 너무 내 취향이 아니었다. 물고기 비늘 같아. 그래서 사나고님께 어울리는 책상을 만들고 싶었다. 천성이 게으른 나에겐 다 부셔진 책상 하나 정도는 있다. 그냥 마당에 뒀다가 비 맞으면 돼. 음, 어쨌든 책상을 만들어 보자. 먼저 tile 붙이기 전에 나사 자리 표시해주고 뚫고 조이고 세워주면 준비는 끝난다. 나는 검은색 tile을 사용할 건데 미안해, 파란색이 없었어. 원래 사용하던 책상이 검은색이라 검은색을 골랐다. 판자와 tile은 이미 사올 때 사이즈를 맞춰둬서 도안하기는 쉬웠다. 대충 tile을 배열해준 뒤 어디에 그릴지 손가락으로 고민 좀 해준다. tile 위에 도안을 그릴 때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난 종이에 오려서 그리는 게 편하더라. 물론 너무 큰 면적에는 종이가 아깝지. 잘라낼 부분을 그리고 나면 그라인더를 사용해 잘라주면 된다. 눈에 튀면 아프니까 고글 써주고 미끄러지지 않게 장갑도 껴준다.
A few moments later.
그라인더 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넘어가고 다 잘랐다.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된다. 책상 테두리가 될 부분은 팔이 자주 닿는 부분이니 말랑말랑한 재질의 실리콘 앵글을 사용했다. 앵글을 다 자르고 목공용 본드로 고정해준다. 보기에는 생크림처럼 보이지만 옷에 묻으면 치가 떨리는 본드를 발라주고 tile을 붙여준다.
하루에 끝내려고 했는데 비가 내렸다. 지붕 밑으로 책상을 옮기고 잠들어버렸다. 개인적으로 나는 사나고님의 로고 디자인이 너무 이뻐 보였다. 채널 이름도 모시는 주인님의 이름인 게 너무 멋있었다. 내 채널 이름도 사실 주인님 이름이다. 내가 또라이여서 우또인 줄 아는 분들이 꽤 있는데 진짜 아니다. 십 년 넘게 우리 집 대장을 하고 계신 주인님 이름이다. 구름 보며 주인님 사진 보며 떠들다 보니 거의 다 채웠다. 와, 근데 빨리 감기로 구름 지나가는 거 진짜 이쁘다. 나만 그런가? 아 맞아. 장갑 안 껴서 뭐라 하실 분들 있겠지만 나도 후회 중이야. 이제 흰색을 채워주고 마무리하자. 원래 색이 다른 그라우트를 넣을 때는 밝은 색을 먼저 칠하고 어두운 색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기름 베이스와 물 베이스 제품을 따로 쓰면 다른 색상이어도 섞이지 않는다. 다 했다. 검은색 tile은 열을 많이 흡수하지만 tile 위에 하늘이 비쳐 보이는 게 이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또였습니다.